손목에 새겨진 이 작은 선들이 당신의 부와 건강, 인생의 큰 흐름을 말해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손목 주름은 바로 인생 설계도입니다. 이 영상을 보면 당신 손목의 주름으로 네 가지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. 궁금하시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손목에는 보통 두 줄에서 세 줄, 많게는 네 줄 이상의 주름이 있습니다. 이걸 수근문이라고 부르죠. 첫 번째 주름 가장 위에 있는 선인데 이 선은 건강을 상징합니다. 이 선이 깊고 또렷하면 오래도록 건강하고 장수할 확률이 높습니다. 두 번째 주름은 부와 재물운을 나타냅니다. 이 선이 선명하고 끊김없이 이어지면 노후에도 돈 걱정 없이 풍요로운 삶을 살게 될 가능성이 크죠. 세 번째 주름은 사랑과 인간관계를 의미합니다. 이 선이 깨끗하고 곧으면 가족은 자식은 대인관계 모두 좋은 편입니다. 네 번째 주름이 있는 사람은 드물지만 만약 있다면 영적 보호를 받는 특별한 운명을 지녔다고 봅니다. 큰 성공, 큰 명예를 얻는 경우가 많습니다. 여러분 손목을 살펴보세요. 선명하고 곧은 주름을 가졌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큰 부와 건강을 누릴 운명을 타고난 것입니다. 내 손목 주름 댓글로 공유해보세요. 여러분의 인생 운세 함께 해석해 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부자 되는 지름길입니다.